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찰떡이 할아버지입니다. 오늘도 하루 오 분 탈무드 태교동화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동화는 높은 탑에 갇힌 공주로군요. 어느 왕이 하루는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예언자가 나타나 커다란 유리구슬을 건네주었습니다. 미래를 보여주는 마법의 구슬이옵니다. 유리구슬 속에는 웬 젊은 사내가 벌거벗은 채 사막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왕이 물었습니다. 저 흉측한 자는 누구인가? 삼 년 뒤에 따님의 배우자가 될 사람이지요. 왕은 화들짝 놀라 눈을 떴습니다. 그 참 몹쓸 꿈이로다. 왕은 그 불길한 꿈을 얼른 지워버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지워지기는커녕 시간이 갈수록 꿈에서 본 젊은이의 얼굴이 점점 더 생생해지는 것이었습니다. 다 찢어진 누더기를 걸친 거지꼴이 되어 사막을 헤매는 그 흉측한 모습이 자꾸만 왕의 마음을 어지럽혔습니다. 딸의 신랑이자 미래의 사위가 될 사람이 그런 몰골이라니 정말 기가 찰 노릇이었습니다. 혼자 속앓이를 하느라 왕은 밥맛도 잃고 잠까지 설쳤습니다. 하루하루 걱정을 키워가던 어느 날 왕은 고심 끝에 기발한 대책을 생각해냈습니다. 저 멀리 아무도 찾을 수 없는 곳에 공주를 숨겨두기로 한 것입니다. 왕은 육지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섬에 높은 탑을 쌓게 했습니다. 탑 주변에는 가시나무 숲으로 높은 담을 쌓고 감시병까지 세워두었습니다. 여기서 딱 삼 년만 참으렴. 너를 아끼고 사랑하기 때문이란다. 공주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얼굴도 모르는, 그것도 아버지 꿈에 잠깐 비쳤던 남자 때문에 졸지에 유배 생활을 하게 된, 된 것입니다.
외딴 섬 한가운데 우뚝 솟은 높다란 탑. 그 꼭대기 방에서 공주는 하루하루 외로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감시병이 음식을 차려올 때를 빼고는 줄곧 혼자였습니다. 이야기를 나눌 사람도 할 일도 없었습니다. 발코니에 앉아 멍하니 바다만 바라보다 잠드는 날도 많았습니다. 처음 얼마 동안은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무엇보다 사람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어릴 때부터 공주 곁에는 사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늘, 늘 누군가 시중을 들어주고 놀아주고 듣기 좋은 말들을 해주곤 했, 했습니다. 외롭다는 게 어떤 건지 알 겨를조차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말 그대로 외로움을 벗삼아 지내, 지내게 된 것입니다. 별을 보는 시간이 점점 길어졌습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저 별을 보고 있을까? 자신에게 말을 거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는 시간도 점점 늘었습니다. 늘 똑같은 파도라고 생각했는데 매번 조금씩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저게 뭐지? 수평선 저 끝에서 커다란 새 한 마리가 다가오더니 바닷가에 뭔가를 툭 떨어뜨린 겁니다. 그것은 사람이었습니다. 다 찢어진 누더기를 걸친 채 거지꼴로 해변에 내던져진 저 사람 혹시 아버지 꿈에 나온 그 남자가 아닐까? 그 순간 공주와 젊은이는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탑에서 해변까지는 한참 떨어져 있었지만 이상하게도 아주 가깝게 느껴졌습니다. 그 뒤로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공주는 외딴, 외딴 섬 높은 탑에서 꼬박 삼 년을 보냈습니다. 궁생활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공주는 더 이상 철부지가 아니었고 외로움에 훌쩍거리는 나약한 소녀는 더, 더더욱 아니었습니다.
삼 년 만에 무인도를 찾은 왕의 눈에도 공주가 낯설게 느껴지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제 나와 함께 왕궁으로 돌아가자꾸나. 예, 하지만 그 전에 아버지께 소개해드릴 사람이 있어요. 공주는 왕을 해변의 오두막으로 안내했습니다. 거기엔 웃통을 벗은 채 고기를 잡고 있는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왕은 깜짝 놀랐습니다. 꿈속의 그 사내가 눈앞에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꿈에서 봤던 모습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황금빛 살결에 탄탄한 근육, 숱한 시련을 이겨낸 지혜로운 눈동자, 왕 앞에서도 위축되지 않는 당당한 모습까지 모든 게 달라 보였습니다. 얘야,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잠시 후 공주의 입에서 긴 대답이 흘러나왔습니다. 일찍이 세상에 대한 호기심으로 모험을 시작한 소년이 있었어요. 높은 산과 깊은 강, 끝없는 사막과 넓은 바다를 누비고 다녔죠. 거친 바람과 뜨거운 태양이 그를 키웠어요. 도적떼를 만나 모든 것을 잃고 거지꼴이 되어 사막을 헤맨 적도 있었죠. 아버지 꿈에 나타난 그 초라한 모습으로 말이에요. 젊은이는 추위를 피해 짐승의 가죽을 뒤집어 쓴 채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그때 커다란 새가 날아와 털 가죽을 통째로 채워갔어요. 그리, 그리, 그러고는 곧장 바다를 건너기 시작했죠. 젊은이는 새에 붙잡혀 가면서도 여전히 꿈을 꾸고 있었어요. 꿈속에서 새가 말을 하더래요. 다시 태어났을, 깨어났을, 다시 깨어났을 때 처음으로 눈이 마주치는 여인과 영원한 사랑에 빠지게 되리라. 새의 예언대로 젊은이는 해변에서 눈을 떴고 저와 눈이 마주쳤어요.
우리는 그렇게 만났어요. 젊은이는 며칠 동안 밧줄을 길게 엮었어요. 그리고 감시병의 눈을 피해 높은 탑을 오르기 시작했죠. 발코니에서 처음 인사를 나누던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는 나의 유일한 말벗이 되어 주었고 바깥 세상의 온갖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죠. 매일매일 탑을 오르내리는 동안 몸도 점점 강해졌어요. 나를 위해 섬 구석구석 뒤져가며 꽃을 꺾어 오기도 했고 물, 물고기를 잡아올 때도 있었어요. 외롭지 않았어요. 외롭기는커녕 즐거웠죠. 내가 외딴 섬에서의 생활에 만족하게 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삼 년이 훌쩍 흘렀네요. 공주의 말이 끝나자 왕은 다시 한번 젊은이를 위아래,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습니다. 허, 꿈에서는 이런 모습이 아니었는데. 공주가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우리가 만나기 전의 모습을 보신 것뿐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냐? 한 사람이 누군가를 만나 사랑을 하게 되면 전혀 다른 존재가 되, 되거든요. 어떤 운명이나 예언조차도 사람이 사람을 만난 이후에 벌어질 일들까지는 미리 알 수 없나 봐요. 왕은 눈앞에 나란히 서 있는 공주와 청년을 번갈아 보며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일어날 일은 반드시 일어나고야 마는구나. 만남은 삶이 바뀌는 아름다운 지점이라고 합니다. 아가야, 만남까지는 하늘의 몫이지만 만남 이후로는 사람의 몫, 몫이란다. 만나서 사랑하고 그 사랑의 모양에 따라 마음의 모양이 달라지지. 마음의 모양에 따라 삶이 달라지고 운명이 달라진단다. 만남보다 소중한 것은 만남 이후의 선택이야.
이어서 김용택 시인이 고르신 필사하기 좋은 태교명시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나태주 시인이 쓰신 별처럼 꽃처럼이라는 시로군요. 별처럼 꽃처럼, 나태주. 별처럼 꽃처럼 하늘의 달과 해처럼, 아, 바람에 흔들리는 조그만 나무잎처럼 곱게 곱게 숨을 쉬며 고운 세상 살다 가리니 나는 너의 바람막이 팔을 벌려 예 섰으마. 짧지만 예쁜 마음을 담은 좋은 시로군요. 오늘도 태교동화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